안녕하세요. 유익한TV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고해 드린 대로 다섯 가지 채소 자급자족 이 탄입니다. 이 탄의 핵심 내용은요, 어떻게 하면 빨리 싹을 틔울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, 어, 집에서 채소를 키울 때나 뭐 텃밭에서 채소를 키울 때 모종으로 거의 키우십니다. 아, 모종은 가격도 비싸지 않고 간편하고, 어, 초보자들한테는 굉장히 이제 쉬운 방법인데요. 그래서 저도 작년에 텃밭에서는 모종으로 키웠는데, 어, 올해는 한번 싹을 틔워 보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모종에서부터 자유롭고 싶어서 <laughs> 예, 예, 싹 틔우기에 이제 도전을 했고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빨리 싹을 틔울 수 있을지, 예, 제가 일단 경험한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통 이제 싹을 틔울 때, 예, 흙 있죠. 예, 보이시면 이제 다이소에 보면, 예, 이게 이제 탭이고 그냥 흙인데 칠 대 삼으로 섞어서 천 원씩밖에 안 하고요. 칠 대 삼으로 섞어서 이 흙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씨앗을 심어서 싹을 틔우는 방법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데, 아, 그 방법보다 더 빠른 방법은 바로 물을 이용한 방법입니다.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이게 상추거든요. 이, 이 상추랑 그 다음에 이 상추랑 크기는 비슷한데, 어, 이 상추가 아까 그 상추보다 사 일 늦게 씨앗을 발아를 해, 사 일 늦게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방법도 이 상추는 예, 물에서 싹을 틔운 거고요. 그리고 아까 그 이거는 흙에서 싹을 틔운 겁니다. 그러니까 물에서 싹을 틔우면 사 일 정도 훨씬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특히 이제 깻잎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십삼 일이 지났는데 삼월 삼십일 날 심었는데 십삼 일이 지났는데도 아직 싹도 안 올라왔어요. 근데 물에서 이렇게 발아시킨, 예, 이게, 이게, 이게 깻잎이거든요. 상추가 아니고 이 세 개는 이제 깻잎인데, 깻잎은 물에서 발아해서 지금 이렇게 제가 옮겨 심었습니다. 결국 빨리 싹을 틔우기 위해서는 물에서 발아시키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물에서 어떻게 발아를 시키시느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접시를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이 종이를 이제 놓으시면 되는데, 저도 잘 몰라서 제일 처음에는 종이를 이렇게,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놓았습니다. 종이를.
이렇게 귀찮아서 대충 이렇게 했는데, 예, 그러다 보니까 이 사이사이에 씨앗이 들어가서 나중에 골라내기 되게 힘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이제 이 펼쳐서 같이, 같이 펼쳐서 여러 겹을 이렇게, 예, 이게 네 장, 다섯 장이면 되거든요. 가장 좋은 거는 키친타올이 제일 좋고요. 이런 상태에서 또 이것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으시고, 예, 바깥으로 말고 저 안쪽으로 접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. 예, 물을 부어주시면 짠! 이렇게 됩니다. 예, 이렇게 되고요. 이 뒤로 이렇게 다 접었습니다. 뒤로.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이제 씨앗을 이 위에 두시면 됩니다. 두시는데 보통 많이 심는 게 이렇게 상추랑 깻잎이랑 많이 심죠. 다 다이소에 가면 천 원씩밖에 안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너무 심고 싶었던 게 이제 토마토인데, 어, 씨가 빨리 발아되는 조건 중에 하나가, 예, 우리도 쌀도 묵은 쌀이 있고 햅쌀이 있듯이 신선한 씨를 얻으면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토마토는 제가 지금 시중에 토마토 채소를 팔기 때문에, 예, 그거 하나를 이 씨를, 씨를 여기 체에 받쳐가지고 흐르는 물에 이 씨를 담아서 계속 이렇게 문질렀어요. 미끈미끈한 게 다 없어지고. 예, 그래서 신선한 씨를 얻어가지고 그 씨를 여기다 이제 담았습니다. 예, 그래서 토마토 씨는 저는 이렇게, 어, 그렇게 했고요. 어, 그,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씨가 이렇게 있으면 이 씨가 많이 겹쳐져요. 그, 그거는 이제 손으로 자꾸 이렇게 만지시면 손에 이제 기름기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깨끗한 숟가락으로 잘 펼쳐가지고, 예, 하시고, 그 다음에 씨앗이 애기니까 우리 애기도 이제 엄마 뱃속에서 있듯이 이렇게 공기가 잘 흐르는, 잘 통하는, 잘 통하는 이런 티슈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덮어주시면 더 좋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이 물로 싹을 틔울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바로 온도입니다. 온도가 차가우면 싹 트이는 게 너무 시간이 늦어집니다. 아무리 물에서 키운다 할지라도. 그래서 따뜻한 방이나 그리고 햇빛 잘 드는 곳에 이런 상태에 두시면 훨씬 발아가 빨리 된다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발아된 씨앗을 이제 심어 볼 건데요. 땅에, 아, 땅에다 심어 볼 건데, 아, 보통 여기 보시면 이제 발아되는 게, 예, 이게 씨잖아요. 근데 시간이 되면 여기서 뿌리가 나와요.
그리고 이제 이게 떡잎이 되는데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이 떡잎 이제 껍질을 벗고 이 싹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이게 위로 이제 올라가거든요. 저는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흙에다가 옮겨 심었어요. 근데 많이 힘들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흙에 일일이 개인 이렇게 계란판에 일일이 심, 옮겨 심었는데 좀 힘들었고요. 그리고 그 우리도 그 사람이 고생하면서 커봐야 그 사람이 강인한 사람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씨는 좀 더 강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시간은 걸렸지만. 그래서 저는 어떻게, 어떤 방법을 이제 쓸 거냐면요. 아, 땅에서 삭 틔우는 방법과 물에서 삭 틔우는 방법을 접목을 시키려고 합니다. 어떻게 접목시킬 거냐? 바로 이런 상태에서 흙에 심으려고 합니다. 예, 전에는, 어, 이 떡잎이 위로 올라왔을 때까지 기다려서 제가 흙에 심었는데 잘 보이시나요? 예, 이게 지금 토마토씨거든요. 아, 짭짤이라는 토마토씨를 이제 발아시킨 건데 이제 뿌리가 나왔죠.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씨앗은 벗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이런 상태에서 제가 이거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땅에. 땅에 심었는데 실제 나왔어요. 여기 토마토 보이세요? 예, 보이세요? 이게 토마토입니다. 예, 이게 한 삼 일 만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런 상태에서 심었는데. 그래서 이걸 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예, 여기 보시면 아까 칠 대 삼으로 이렇게 섞으세요. 칠 대 삼으로 섞으시고 그 다음 이거를 이 달걀판에 두 번을 담으세요. 두 번을 담으시고 조금 더 담을게요. 그리고 좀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너무 꽉 누르지 마시고 눌러준 상태에서, 자, 그 다음 단계가 되게 중요합니다. 왜 중요하냐면, 예, 이것을, 이거를 잘 떠야 되거든요. 예, 이거를 숟가락으로 잘 뜨고 잘 뜬 상태에서 이거를 잘 넣어야 됩니다. 이거를. 이거를, 예, 잘 보세요. 이, 이 씨앗이 저 안쪽으로 가 있으면 이게 나중에 물이 먼저 내려가고 씨앗이 붙어버려요, 숟가락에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냐면 이 씨앗을, 예, 이 숟가락 가쪽으로 오도록 만드셔야 됩니다. 잘 안 되네요. 예, 자, 가쪽으로 딱 입으세요. 붙죠? 붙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이 가쪽으로 와서 딱 내려야 됩니다. 됐죠? 예, 이게 뒤에도 붙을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. 이런 상태가 되면 정확하게 중앙에 간 거거든요. 어, 이런 상태에서 예, 이거를 뿌려주시면 됩니다. 너무 두껍게는 뿌리지 마시고요. 이 정도 예, 뿌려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스프레이를 뿌릴 때 너무 강하게 뿌리지 마시고 살살 뿌려주세요. 살살. 예, 그러면 됩니다. 그리고 물은 하루에 한 번씩 주시는데, 제가 왜 이 계란판을 했냐면 계란판이 충분히 적셔줘야 돼요, 전체가. 그래서 이 계란판 전체가 충분히 적셔졌느냐, 이걸로 이제 예, 이 밑에까지 물이 닿았는가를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, 이렇게 한 지 한 사 일 만에 싹이 올라왔거든요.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더 빨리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급자족입니다. 저의 목표는 자급자족인데 그냥, 음, 그냥 심는 게 아니고 전 자급자족을 하려고 심는 거기 때문에 많이 앞으로 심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요. 그래서 건강도 챙기시고, 그리고 이거 싹이 트는 거 보시면 되게 힐링도 되니까 한번 싹 틔우기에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유익한TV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예, 앞으로 더욱더 유익한TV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